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두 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부활과 생명입니다. 네, 십이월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예수님은 누구이신가? 오늘은 과연 예수님은 누구이신가에 대해서 같이 함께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입니다. 이제 이틀 남았더라고요. 어, 어떤 마무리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어, 나, 어, 좀 잘 살아낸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고요. 아, 나는 좀 요점은 좀 부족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고요. 어, 십이월 난 그래도 최선을 다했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또 내년은 어떤 한 해가 될까 기대가 되기도 할 겁니다. 그 마음으로 오늘 같이 함께 봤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방금 읽었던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은 저희가 많이 외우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개역개정으로 아마 가장 많이 외우고 있는 말씀이라서 부활절에 가장 많이 저희가 외우고 말하는 말씀이죠. 다시 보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저희가 가장 많이 부활절에 외우는 말씀이기도 하죠. 어, 예수님은요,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이시고 생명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요, 어, 어떤 이에게 말씀하신 걸까요? 새번역에, 저희는 새번역 말씀으로 보니까 새번역에는 정확하게 딱 나와 있거든요. 어, 이십오 절 다시 함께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음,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요한복음 십일 장에는요, 나사로와 그 다음에 마르다, 마리아 이렇게 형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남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성경에 기록된 바로는 나사로가 어떤 아픔을 가지고 있는지는 말하지 않았고 병든 나사로라고 나와 있습니다. 나사로가 음 거의 죽을 고비를 앞두고 있는 그 나사로를 보면서 그 자매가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있다는 것을 알고 베다니에서 사람을 보냈습니다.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서 어, 이야기했어요. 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그 누이들이 사람을 예수께로 보내서 말하였다. 주님 보십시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 앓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어, 나사로와 그리고 마르다 마리아를 사랑하셨다라고 말하거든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사람이 아파하고 있어요. 힘들고 있, 힘들어요. 어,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라고 이제 사람을 보냈죠. 어, 자매들은요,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그러면요, 아마 이런 생각했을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니까 예수님이 빨리 오시겠지? 아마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예수님은 말씀해 보면 이틀 더 그 자리에 계셨다라고 하십니다. 어, 바로 오실 줄 알았던 예수님이 바로 오시지 않았고, 그리고 그 시간에 나사로는 죽었습니다. 어, 나사로의 죽음이 나흘이 되었을 때, 사일이 넘었을 때, 어, 그때 아마 나사로의 몸은 상해 있겠, 상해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몸은 부패되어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냄새는 심하게 났을 거예요. 어, 예수님이 바로 오실 줄 알았을 거예요. 그리고 오셔서 우리 이 나사로를 고쳐줄 거야 라고 생각했을 텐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자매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뭐 우선 어, 가족이 음, 아픔을 겪었으니 어, 죽음을 당했으니 말 못할 슬픔을 겪었을 거예요. 그러면서도 저였으면 어, 원망이 좀 섞이지 않았을까? 어, 그러던 와중에 이미 장례를 치르고 있는 와중에 어, 이 예수님께서 이 베다니에 들어오셨고 우리 집에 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 집에 왔어요. 그리고 나서의 모습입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서 맞으러 나가고 마리아는 집에 앉아 있었다. 뭐 마르다의 모습은 어떻고 마리아의 모습은 어떻고 라는 뭐 이제 이야기가 있는데요. 사실 마리아가 집에 앉아 있었던 이유는요, 아마 비통했을 거예요. 일어나서 누군가를 맞이할 마, 어, 힘도 없을 만큼의 그러한 힘듦, 비통함이었을 겁니다. 어, 그런데 반면 또 예, 마르다는 예수님을 맞이하러, 예수님을 맞으러 예, 마르다는 나갔습니다.
어, 마르다는 좀 다른 모습이었을까요? 이십일 절에서는요, 마르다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주님, 주님이 여기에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을 겁니다. 똑같이 마르다도 비통한 마음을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여기에 계셨더라면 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고 살아있었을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좀 더 빨리 오셨더라면. 그런데 동시에 바로 마르다가 같이 함께 이야기하는 게 마르다의 작은 믿음을 좀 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어떠한 어, 말씀, 말이었냐면요. 이십이 절인데요. 같이 읽어볼게요. 그러나 이제라도 나는 주님께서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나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실 줄 압니다. 아멘. 그러나 이제라도, 음, 이미 끝났어요, 주님. 어, 이미 어, 나의 형제 나사로는 죽었어요. 그러나 이미 끝났지만 그럼에도 구하시면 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마르다는요, 부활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믿었죠. 지금은 아니라도, 어, 지금 죽었지만 미래에 언젠가 다시 살아날 겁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바로 뒤집으셨습니다. 바로 뒷절에요. 이야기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다. 네 오라버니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마르다는 그 말씀을 듣고 무슨 소리지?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이미 죽었고 사 일이나 지났기 때문에, 이미 무덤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슨 소리지? 라고 생각했을 텐데요. 어, 이십사 절에 예수님, 어, 마르다가 예수님께 다시 말해요. 정확하게. 어, 이 따옴표만 같이 읽어볼게요. 마지막 날 부활 때에 그가 다시 살아나리라는 것은 내가 압니다. 그 마지막 날. 어, 마르다는요, 부활을 믿었죠. 어, 미래의 부활을 믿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방금 말씀에 나와 있던 것처럼 마지막 날을 이야기합니다. 어, 지금은 안 될 텐데 미래에 마지막 날에 부활할 겁니다. 그러니까 괜찮습니다 라고 마르다는 분명하게 예수님께 말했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뭐 일찍 못 오셨어도 괜찮아요 라고 어, 마음을 다시 대변해서 말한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마르다의 작은 믿음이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마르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인데요. 다시 함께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아멘. 비통함을 가지고 있던 그 마르다에게 예수님께서 오늘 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를 오늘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믿음은요, 부활을 믿으셨습니다. 그리, 그러나 현재의 부활을 믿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부활은 어떠신가요? 어, 미래의 부활처럼 어, 마르다가 봤던 미래의 부활처럼 언젠가 어, 우리가 어, 하나님 나라 가서 지금은 내가 힘들어 하지만 하나님 나라 가서는 우리가 행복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현재의 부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지금 내가 너와 함께 있어를 어, 믿고 계시나요? 어, 미래의 부활은 아마 이럴 겁니다. 어차피 안 될 거야. 혹은 어, 해결이 이건 어, 죽었다 깨나도 어려워. 어, 혹은 그 비통함 속에 계십니까? 혹은 어, 현재의 부활처럼 살아날 거야. 지금 일어날 거야. 지금 해결될 거야. 어, 하나님이 함께 하셔. 그리고 그 평안함 속에 어, 함께 그 부활을 누리고 계신가요? 오늘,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부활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 부활은요, 오늘 원어로 보니까 아나스타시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원어로 보면 다시 일어서기라고 되어 있고요. 회복이라는 어, 이제 뜻이 좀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에게요, 다시 일어날, 어, 우리에게 그 일어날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어떻게 회복시켜 주실까요? 예수님께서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이다. 하나님은요, 여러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생명 어떠한가요? 살아있음을 주시죠. 우리가 살아있음을 알고, 그리고 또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어, 그리고 우리에게 그 생명, 힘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어, 그랬더니요, 마르다가 비로소 그 예수님께 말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말하였다. 예, 주님, 주님은 세상에 오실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했습니다. 아, 마르다는 작은 믿음을 가지고 있어. 마르다는 음, 주님 지금은 안 되지만 언젠가 될 거예요 라는 작은 믿음을 가지고 있어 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니 어, 이 마르다의 믿음이 성장하는 믿음인 걸 확인했습니다. 마치 우리의 모습과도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르다가 이야기했죠. 마지막 날 부활 때 그가 다시 살아나리라는 것은 내가 압니다. 어, 언젠간 될 거야 라고 생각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르다는 결국 고백했던 것, 주님, 주님은 세상에 오실 그리스도시고 함께 나와 하고 있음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하고 마르다는 이야기했습니다. 왜 마르다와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했냐면요, 음, 이제 십이월 이십오일에 큐티가 이제 세례를 받았잖아요. 근데 세례 교육을 한 이 주 동안 목사님이랑 하면서 목사님이 그 세례 문답에 관련한 종이를 주셨어요. 그리고 당일에 목사님께서 이야기하셨죠. 우리의 신앙도 돌아보면서 같이 함께, 어, 읽어주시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매일 한 번씩 그 세례 문답지를 읽었어요. 그러면서 보호자의 신앙을 좀 다시 보면서, 근데 그 말, 말 중에 그 문답 중에 이러한 내용들이 좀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은 이 시간 세례를 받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남, 그러니까 매일매일 달라지는 그 거듭남을 확신하고, 그리고 주님만을 섬기고 살아가는 것을 결심하였느냐, 그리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영생에 이르기까지 거룩하신 뜻과 계명을 따라 살아가겠느냐. 사실 이것은 우리가 한번 그렇게 되었다고, 음, 우리의 어, 삶이 백팔십 도 바뀌지 않죠. 매일매일 우리가 이것들을 결단하고 결심하면서 살아가야 하는데요. 이 모습이 마치 마르다가 성장하는 믿음처럼 우리의 모습과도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전서 말씀이었는데요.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이었습니다. 같이 함께 읽어볼게요. 그것은 지금 여러분을 구원하는 세례를 미리 보여준 것입니다. 세례는 육체의 더러움을 씻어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힘입어 선한 양심을 가지려고 하나님께 드리는 호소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힘입는 것, 예수님의 부활을 매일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부활입니다. 믿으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틀 남아 있습니다. 어, 이제 많이 이제, 이제 십이월까지 살아오면서 때로는 기도할 때 이런 기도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은 나 말고 저 사람이 기도하는 것은 이루어 주시는 것 같아 라고 생각했던, 어, 저의 모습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기억할 것, 그 마르다의 성장하는 믿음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음. 조금씩 조금씩 처음엔 예수님 지금은 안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 문제가 해결될 것 같지 않아요. 어, 이미 끝난 것 같아요. 하지만 먼 훗날 될 거예요 라고 믿었던 그 마리아, 마르다가 조금씩 성장해서 결국 예수님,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요. 지금 해결될 것을 믿어요 라고 말했던 그 성장하는 믿음을 가졌던 마르다처럼 그 우리의 성장하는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연말 십이월에 아, 모든 것이 은혜였지, 지금까지 주님이 함께 하셨지를 고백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를 기억하기를, 어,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은혜, 앞으로 주실 은혜들을 기억하며 기도하며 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부활을 매일 경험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예수님은요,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누구이신가 라고 이야기할 때 예수님은 현재의 부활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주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비통함 속에 있더라도 기도가 필요한 일들이 있지요. 가족이 아프기도 하고요. 그리고 내 문제 중에 해결되는 것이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할 때에도 그런 비통함 속에 있더라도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말씀 다시 한번 읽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비통함 속에 있었던 마르다에게, 음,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일어날 힘이 없었던 마리아에게, 그리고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이 어, 진작에 오셨더라면 어, 이 사람은 나았을 겁니다 라고 말했던 마르다에게 예수님은 오셔서 지금 음, 지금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생각해보면 우리는 먼 훗날의 부활을 기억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지금 현재의 부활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현재의 부활을 믿고 지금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힘입어 어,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매일같이 음, 마르다가 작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고 생각했지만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마르다의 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조금씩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도록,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음, 그래서 매일같이 거듭나며 매일같이 부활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비통함을 가지고 음, 기도하러 나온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 특별히 가족의 아픔을 가지고 있어서 어, 말 못할 아픔을 가지고 있는 성도님들, 우리 한올 가족들 있습니다. 하나님, 어, 하나님께서 지금 부활시키셨듯 회복시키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기도하고 있는 것, 그리고 이 십이월이 지나 그리고 음, 앞으로의 이 이천이십사 년을 기억하는 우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매일의 부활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